음, 빨리 해, 빨리.
자, 서, 자, 사 라운드고요. 자, 어 잠깐만.
네네, 빨리 하세요.
카메라 고정. 일 인칭. 어 있네. 고정이 일 인칭으로
오,
어, 있어. 고- 고정할 수 있어.
고정할 수 있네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물어봤잖아. 일 인칭 안 하면. 아까 나 고정한 줄 알았거든. <clears throat> 아, 근데 어느 순간부터 slasher보다 사냥감이 더 재밌어.
어, 내가
<laughs>
슬래시 하고 싶은 분?
옷을 바꿔주세요. 옷을 바꿔,
슬래시 하고 싶은 분 첫, 첫 라운드?
내가 할게.
옷을 바꿔주세요.
어, 어, 예. 딴 거 해야지.
어,
이거 마음에 듭니다.
아, 좋다, 좋다. 좋아.
부, 분홍색 넥타이 너무 마음에 든다.
악마다 악마. <laughs>
<laughs>
그 와중에 분홍색이네. 넥타이 진짜.
<laughs>
준비 완료.
이거 본인이 가진 넥타이 중에서 아! 마음에 안 듦.
아, 귀엽다.
아, 빨리.
바깥이 좋겠다.
아, 뭐야.
아, 아, 극혐임.
누구 쓰레기, 쓰레기 줍는 사람이다, 누구.
<laughs> 씨발.
누군지 모르겠는데 쓰레기 먹장 쪽에서.
나다, 나.
아, 진짜?
아유, 더러워 죽겠네, 진짜.
나 야구 복장 같은 거. 어, 왜 또 바뀌었어?
어, 바뀌었다.
네.
다행이다. 아, 청소부 아저씨였는데, 아까.
<laughs> 쓰레기. 아 근데 이게 단점이 위치가 고정이 되니까
어, 이거 좀 밝네.
음.
너무 밝아 너무.
어, 그래가지고 주변에 연기 같은 데 잘 숨어야 돼.
아, 안 돼. 아, 꼈어. 튀어, 튀어, 튀어. 아! 아유, 왜 이렇게 밝냐?
아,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누구야, 이거? 아, 진짜.
아짠! 짠! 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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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짠! 짠! <laughs>
잡았어.
어, 오.
<laughs> 잡았어.
아, 붙으면 답 없다.
아, 붙으면 다 붙다니까, 진짜. 붙으면은 손전등이 때리는 속도 훨씬 빠르기 때문에 뚝배기 터지고 끝나면 그냥.
<laughs>
네 명 우르르 몰려가도 될걸, 그냥. <laughs> 네 명 우르르 그냥 뛰댕기면 될걸.
안 돼, 그런 재미없어.
아까 그랬잖아.
아까 그랬잖아, 니들이.
<laughs> 안 돼, 그럼 재미없어.
아까 니들이 그랬잖아.
아, 아까 좀비 컨셉으로 그냥 돌 탁 때려가지고.
아까 그렇게 하고 느꼈어. 아, 이거 노잼이구나 하고.
으악! 으악!
어? 내가 슬래시 할 때 활약, 그 사냥감일 때 활약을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결국에 남는 거라고 구천육십 원밖에 없었다. 어?
남는 거라곤 하나 있었지. 뜯어먹힌 경험.
그지 같은. 그래도 내가 두 번 뜯어 먹히게 했잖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laughs> 왜 하필이면 니가 거기 있냐?
아, 아, 나오자마자.
너 왜 거기 있냐?
몰라요. 나오자마자 여기였어.
어디, 어디.
오, 뭐야, 뭐야, 임무 아니야.
역시 하부는 뭔가 다르죠?
죽었어? 하부가 다른 게 아니고 내가, 내가 운이 너무 없었어.
낑겼어. 아, 새끼들 봐.
거기서 튀어나올 때. <laughs> 막 뭐하냐, 니들 진짜. 뭐하냐?
방식이 와리가리 오지네.
그러니까. 근데 저거 되게 뚱해 보이지 않냐? 약간 멍해 보이고 좀 현실 고증 오진다.
<laughs>
사람의 성격을 그냥 캐릭터 가면으로 알 수 있어. 그것도 똑같이 생긴 가면인데.
아, 가만히.
아 진짜 여기 너무 밝다 진짜.
어, 밝은데 이게 은근 숨을 데가 많아.
얘네 어디 있는 거야, 미친.
슬슬 만날 것 같은데.
아닌데. 더 가야 되잖아.
아이, 페이크를 이렇게 쳐야 되는데 니가 <laughs> 거기서 철을 쳐버리면 어떡하냐.
아, 그래. 네. 네.
알겠어.
멀었어, 하부랑 거의 멀어.
음. 음.
여기 대가리가 보이는데.
광시가?
아!
광시가 너 거기 그냥 서 있으면 어떡하냐. 큐 누르고 엎드리고 있어야지. 아니, 기대고 있어야지.
아.
우와!
와리가리 보소. 근데 와리가리 하는데 정면으로 다가가지 못해. <laughs> 와리가리 하는데 정면으로.
우와, 근데 와리가리 벗어.
오, 오. 망했다.
오, 저게 뭐야.
망했다.
뒤에, 뒤에, 뒤에.
바로 거리 벌리죠? 네, 숨으시면 재장전.
아.
아, 근데 개웃겼음.
저게 패드의 움직임인가?
<laughs> 와리가리.
개웃겼음. 아니 근데 야, 와리가리 까는데 왜 앞으로는 못 가냐?
<laughs>
<laughs> 와리가리만 까고 있네 진짜로.
피하는데 온 힘을 다했어.
<laughs> 앞으로 못 가고 있어. <laughs> 앞으로 못 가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좌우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네.
그거 구경하고 있고 그냥.
또 빰 빰. 하브가 또 슬래시 아니냐 그러면?
이긴 사람이 slasher입니다. 이긴 사람이.
아니, 랜덤이야, 이거.
이긴 사람이 slasher입니다.
이긴 사람이 슬래셔라잖아.
아, 그래? 이번에 계속 랜.
slasher를 잡은 사람이 다음 slasher고.
그러니까.
아, 그러면
펭귄 아저씨 도망가요.
내가 어
하부 영원히 슬래시 아님?
도망가요 펭귄 아저씨. 도망, 아 도망가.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이쪽으로 가면 만난다는 거 알고 있잖아.
너 왜 거기 있냐 아까부터. 아, 반대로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아 진짜
아니요, 이쪽이 앞이라서.
위치가 너무 안 좋아. 아니 얘네들 셋은 어느 정도 붙어 있는 것 같은데 나만 뚝 떨어져 <laughs> 혼자
어?
징징님.
걸렸네. 찡찡아 잘가.
아.
이야, 이겼어.
어?
오, 이제 징징이가,
어떻게 숨어 있었다, 숨어 있었다는 건 알겠는데.
잘 가,
징징이가 이제 저거다. slasher다. 그러면 이제 다들, 다들 손 정도 들고 꼬고 하실?
잘 가라 앵크. <laughs>
아유, 이제 예.
레이드 허실?
<laughs> 어실.
레이드 허실?
야,
근데 일 인칭이니까,
이거 계속하기 누르면 되는 거야?
음.
어, 나 일 인칭 하니까 있잖아. 방향 감각을 상실해버렸어.
맞아. 지도, 지도 보러, 맞아, 맞아.
뒤로 가야 되는데.
이게 뒤인가? 이게 앞인가? 앞으로 갔다가, 아, 여기 뒤구나.
어,
하면서 다시 앞으로 오고.
난 아까 하브한테 접근 마지막에 성공해서 휘둘렀는데 빗나가면서 아 얘는 어딜 어딜 봐야 가야 되지 하면서
그니까, 그 약간, 어, 잠깐만. 지금,
달려. 일단 만나. 만나.
달려 달려.
잡으러 가자.
아니야.
아니야.
뭐지? 지나갈 때가 된 거야.
여기 있는데.
아, 너무 마, 마우스 너무 빨라.
막고 있다. 막고 있다. 맞는 소리 여기까지 난다.
<laughs>
아, 나 마우스 감도 너무 빨라갖고 안 맞아.
맞는 소리 이렇게.
<laughs> 맞는 소리 여기까지 난다. 누가 때렸냐? 아, 고데기네.
영웅이.
고데기네.
와리 어, 와리가리 성공했어.
개아저씨도 슬래시 한 판 해봐야지.
네, 제 제일 처음에 slasher였잖아.
아, 그랬나?
어, 어 너한테 맞아 죽었지.
아니야, 제일 처음에 아니었어.
아니야, 이거 첫판 제일 처음에 slasher였을걸? 그래가지고 하부한테 뚝 까먹고 죽었잖아.
어
<laughs>
아, 나는 슬래셔 통틀어서 제일 처음이라는 줄 알았어.
음, 그건 아니지.
광식이 잡고 죽었지.
음, 장렬히 전사였지.
어딨냐. 가자, 가자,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따따따따따따따
어?
따따따따.
아,
양쪽에서 동시에 오니까 답이 없네.
내가 미끼였어.
예, 만 오천오백십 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돈 개잘 벌리는데?
얘 왜 가면 벗고 있대?
나 왜 바꿔?
못생김.
못생김. <laughs>
<laughs>
저거 광식이 아니야?
어.
어, 맞아.
자, 그러면 순서대로, 맵을 순서대로 돌려가면서 해보자.
그래. 아니 근데 진짜 야 한 명씩 오지 뭐 양쪽에서 한 한 놈 쏘니까 도망가고 양 두 명이 더 더
나 이 등.
<laughs> 이제 그냥 <laughs>
그 아까 달려오는 거, 혹시 아까 달려오는 거 하부였냐?
아까 걸린 거 접니다.
그렇구나.
아까 걔 아저씨는 딱 걸려가지고 총, 총 맞은 거 접니다.
어, 이제 저놈을 쫓아가야겠구나.
그래서 내가 바로 옆으로 돌아.
풀피, 다른 애가 풀피가 돼서 튀어나와. 그리고 옆에 한 명 더 있어.
어, 어그로 핑퐁 오졌죠?
아니야, 아니야, 그거 사실 에이에스 받고 온 거임.
자, 일단 녹화는 다 종료하고 새로 시작.